자, 점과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 볼게요. 자, 점을 어떤 다른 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P. 자, 어떤 P가 있는데 이 A, B라는 점에 대해서 대칭 이렇게 넘겨주면은 이 점의 좌표가 궁금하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넘긴 거니까 이 가운데 있는 점에 대해서 여기 거리, 여기 거리, 거리가 서로 똑같다라는 거죠. 그걸 이제 우리 한글말로 바꾸면, 자, A, B는 T, P-의 어, 중점이므로 딱 가운데 점이란 얘기지. 그럼 어떻게 구하면 돼? 두 개 더해서 반으로 나누면 어, A, B가 된다. 중점이다. 라는 거. 그래서 A라는 점이 이분의 x 더하기 x prime, B가 이분의 y 더하기 y prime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x prime이라는 점은, 자, 이거 양변에 이 곱하고 x 넘긴 거야. 이에이 빼기 x, 이비 빼기 y 요렇게 이제 좌표 설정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원래 x였는데, 원래 x였는데 x prime으로, 원래 x였는데 이에이 빼기 x로 바뀌었다. 원래 y였는데 이비 빼기 y로 바뀌었다. 아, 이런 거는 점대칭이구나. 요거는 이제 점대칭을 나타내는 표현 방식이구나. 점대칭을 나타내는 표현 방식. 그래서 그래프식으로 되어 있어도, 함수식으로 되어 있어도, 그래프여도 또는 도형이어도 이에이 빼기 x, 이비 빼기 y 이렇게 돼 있으면은 뭐야? 점에 대해서 대칭시켰다. 점으로 넘겼다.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이번에 직선에 대해서, 자, 점으로 넘기는 게 아니라 직선에 대해서 넘기는 거 한번 해볼까요? 직선이 하나 있을 때 점을 이렇게 넘기는 거예요. 반대편으로. 동그라미 점을 직선으로 넘겨주는 거. 직선 반대편으로 넘겨주는 거. 자, 그러면 뭘 알 수 있다? 첫 번째, 넘긴 거니까 여기 서로 거리가 같다. 즉, 점 두, 이 넘긴 점과 원래 점의 가운데 점은 그 직선을 지난다 라는 거죠. 중점이 직선 지난다. 그리고 두 번째, 넘기게 되면 그 선끼리 이었을 때, 예, 점끼리 이은 이 선분은 원래 있던 이 직선에 대해서 뭐가 된다? 수직이다. 구십 도다 라는 거. 자, 그럼 우리 수직 조건, 직선, 선분 두 개가 직선, 예, 직선 두 개가 수직이라는 조건은, 직선 두 개가 수직이라는 조건은 기울기의 곱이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문제 풀면서 한번 적용 한번 해보자. 자, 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점이 있는데 마이너스 이 일이라는 요런 파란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주세요. 넘겨주세요. 그럼 넘긴 점, 요 보라색이 누구냐 라는 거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내가 보라색의 위치를 모르니까 에이비라고 했을 때 딱 그림상으로 보이잖아. 빨강색과 보라색의 가운데가 파란색이구나. 보라색과 빨간색, 보라색과 빨간색의 중점, 어, 더해서 이로 나눈 거지. 그게 파란색 점이 된다. 요렇게 식을 만들 수 있겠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육이고 B는 오가 되겠죠. 그 좌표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육, 오 요렇게 쓰면 되고, 자, 이번엔 원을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달라. 자, 그러면 똑같아요. 원이 있는데 그걸 어떤 파란색 점에 대해서 파란색 점에 대해서 넘겨주세요. 그러면 뭐 요렇게 생기겠죠. 그럼 요걸 찾아달라는 얘긴데, 그럼 우리가 원을 이동시키거나 뭐 이차 함수를 이동시키거나 할 때 포인트가 되는 게 뭐야? 원이면 중심, 원의 중심, 이차 함수면 꼭지점. 그게 포인트가 되는 거지. 그래서 원래 있던 원의 중심 한번 볼까요? 자, 원래 있던 원의 중심 구하려면 우리 표준형으로 써야 되겠지. 완전제곱식꼴.
어, 이십사니까 어, 이렇게 돼야 되겠다. 자, 그러면 중심이 오, 영이고 반지름이 일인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딱 봤을 때 이 대칭이동시킨 이 보라색 먼저 구하자. 중심부터 구하자. 똑같이 A, B라고 한다면 중점이 파란색 점인 삼, 사가 돼야 되겠다. 그래서 A는 일이고 B는 팔이 되겠네. 일, 팔. 그리고 대칭이동이라는 건 그대로 넘긴 거니까 모양의 크기의 변화가 없겠지. 반지름도 일이 되겠죠. 우리 원래 원의 반지름이 일이니까. 그래서 중심이 일, 팔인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 요런 원이 되겠다. 자, 이번엔 직선에 대한 대칭이동 한번 볼게요. 어떤 직선이 이엑스 빼기 삼이라는 직선이 있는데 어떤 점 일, 사라는 점을 대칭이동 넘겨달래요. 그러면은 여기 파란색 점으로 간다고 했을 때 체크 한번 해볼게. 자, 여기 파란색 점 뭐 A, B라고 한다면 일단 첫 번째 연두색과 파란색의 가운데 중점이 빨간색 직선 지나겠죠? 첫 번째, 자, 중점 이분의 A 더하기 일이랑 이분의 B 더하기 사가 y는 이엑스 빼기 삼 지난다. 이렇게 한번 해석할 수 있고, 두 번째, 내가 이 연두색과 파란색을 이어주면 빨간색이랑 빨간 직선이랑 어떻게 된다? 수직이다. 그래서 빨간 직선의 기울기 이고 저 보라 직선의 기울기 x끼리 뺀 거 분의 y끼리 뺀 거. 자, 요렇게 하면은 기울기의 곱 서로 마이너스 일이 된다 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지. 자, 그럼 이거 연립 한번 해볼까요? 일단 일 번부터 풀어주면 그래서 이 에이 빼기 B가 팔이다. 이런 힌트 하나 얻을 수 있고, 자, 두 번째 힌트는 A 빼기, A 더하기 이비가 구다. 여기 두 번째 힌트네. 그래서 연립 한번 해주면 어, 둘 빼줄게요. 그럼 오비가 십. 그럼 B는 이다. A는 오다. A는 오고 B는 이라는 거 나오니까 아, 점을 구하는 거네 그냥. 어, 오, 이다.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직선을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동시켜 주세요 라는 거. 자, 직선을 직선에 대해서 대칭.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한번 볼게. 자, 내가 넘기고 싶은 직선을 빨간색이라고 해볼게요. 이엑스 빼기 일. 자, y는 이엑스 빼기 일이라는 직선이 있는데 내가 기준이 되는 y는 x 더하기 삼 요런 검은색 직선에 대해서 넘겨주세요래. 자, 빨간색을 요 검은색에 대해서 넘겨주세요 라고 해달래요. 자, 그러면 어떤 개념이냐면, 자, 여기 빨간색 직선에는 이렇게 점들이 엄청 많이, 무수히 많이 있겠지. 그래서 이 점마다, 점 한 개 한 개마다 검은색으로 넘겨주세요라는 뜻이야. 직선을 넘기란 얘기는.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있는 점은 이쪽으로 옮겨야 할 거고, 여기에 있는 점은 이쪽으로 이동될 거고, 여기 있는 여기로, 아래쪽에 있는 거는 위쪽 반대편으로, 아래쪽에 있는 거는 위쪽 반대편으로 이렇게 넘어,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한번 표시 한번 해볼까? 저기 있는 점은 여기로, 보라색에 있는 점은 여기로, 뭐 연두색에 있는 점은 여기로, 뭐 이런 식으로 검은색에 있는 점은 여기로 이렇게 넘어간다는 얘기야. 그럼 이 무수히 많은 점들이 넘어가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나타나는 그림이 이렇게 되겠지. 넘어간 거 이제 다 지워볼게.
그래서 이 빨간색 직선을 검은 직선에 대해서 대칭시키란 얘기는 요 파란색 직선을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야. 아, 직선을 직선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뭐가 된다? 같은 직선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이 파란색 직선 어떻게 찾아요? 자, 내가 여기 있는 점, 지금 파란색, 보라색, 연두색 점 하나가 아니라 점 여러 개를 넘기는 거잖아. 무슨 점이 될지 모르죠. 그래서 내가 이 넘기고 싶은 점을 x, y라고 한번 설정을 해볼게. 내가 넘기고 싶은 점을 x, y라고 하면은 얘가 이렇게 넘어갔을 때 어떻게 되냐. 넘어간 점을 x, y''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점 대칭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x 더하기 x' 반으로 나눈 거랑 y끼리 반으로, 즉 중점이 중점이 어디에 있다? 중점은 y는 x 더하기 삼 지난다. 아까 점 대칭 이동한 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울기. 검은색 기울기랑 이렇게 넘긴 기울기랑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다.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자, 넘긴 기울기 그게 마이너스 일이다. 검은색 기울기가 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죠. 검은색 기울기 일이랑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다. 자, 그러면 한번 풀어볼까? 자, 일 번부터, 일 번부터, 일 번 조건부터. 그럼 이 곱해주면은 육. 자, 요런 힌트가 하나 있는 거고, 밑에 조건은 y 빼기 y prime이 마이너스 x 더하기 x prime. 선생님, 근데 여기 이렇게 보면 문자가 네 개인데요? x, y, x prime, y prime 문자 네 개인데요? 자, 근데 우리가 찾고 싶은 거는 이 파란색이잖아. 파란색. 즉, x prime과 y prime에 대한 애들이야. 원래 있던 x, y는 이 빨간색 애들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두 개씩 추려낸 거에서, 두 개씩 추려낸 거에서 뭐야?
X'과 Y'을 남기면 되는 거예요. 엑스와이를 지우는 거야. 엑스와이를. 그래서 요 두 식을 뺄게요. 자, 그럼 둘을 빼게 되면은, 자, 이제 두 개 이제 연립한다는 얘기죠. 둘을 이제 연립하게 되면은 y prime은 어, 이엑스 더하기 육, 이로 나눴으니까 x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자, x는 y prime 빼기 삼 이렇게 힌트 하나 얻을 수 있고, 자, 그럼 x가 y prime 마이너스 삼이고, 자, 이거 이번에 두 개를 더해버리면, 자, 두 개를 또 더해버리면 이와이는 이엑스 prime 더하기 육, y는 x prime 더하기 삼. 요런 힌트 이 두 개 얻을 수 있다. 선생님, 엑스와이 없애야 된다면서요. 자, 지금 이 x랑 y가 y prime과 x prime에 대한 식으로 나타났잖아. 그쵸? 근데 지금 이 식 가지고 문자가 네 개인데 식이 두 개밖에 없어서 아예 다 지우는 건 못해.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지금 x랑 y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이 x, y라는 애는 빨간색도 지나는 거죠. 빨간색 직선에 있는 식이었잖아, 원래. 빨간색 직선에 있는 점이었으니까 내가 이렇게 연립해서 구한 걸 빨간 직선에다 대입을 하는 거야. 빨간 직선에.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대입을 해주면 x prime 더하기 y 삼은 이에 y prime 빼기 삼 빼기 일. 그럼 정리해주면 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즉 이게 y는 이분의 일 x 더하기 오, 이렇게 x, y의 역할이 되는 거지. 그래서 직선의 방, 이게 직선의 방정식 형태잖아. 엑스 일 차, 와이 일 차인 거. 요게 직선의 방정식이잖아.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일반형으로 써준 거죠.
요렇게 표준형으로 바꿔주면은, 어, 표준형 바꿔주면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이 직선을 직선에서 넘기는 거, 직선 찾는 거 조금 복잡합니다. 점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자, 일단 개념은 내가 넘길 직선, 넘길 직선에 있는 점들을 하나하나 다 넘긴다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는 거고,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래서 점 하나 넘긴 거, 즉 중점이 기준이 되는 선에 있다 하나 사용하는 거고, 두 번째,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쓰는데, 그러면 문자가 다 완벽히 안 없어진다. 그래서 연립해가지고 내가 원래 직선에 있던 점 x, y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대입해서 마무리를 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자, 근데 내가 요게 조금 많이 힘들어. 그러면 어떻게 할 수도 있냐면, 내가 어떻게 할 수도 있냐면, 자, 이 빨간 직선에 대표적으로 점 두 개, 뭐 일, 일, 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이렇게 점 두 개 지나는 거 확인되죠. 그냥 아무거나 대입한 거지, 쌤이. 그치? 자, 그러면 그때 요 두 점을 얘도 검은색으로 넘기고 얘도 검은색으로 넘기는 거야. 요 점도 검은색 직선에 넘기고 요 점도 검은색 직선에 이렇게 넘기는 거야. 그러면 이 두 개를 지나는 직선식 찾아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좀 힘들면, 내가 요 일반적인 방법이 힘들면 점 두 개 대입한 거 그냥 각각 넘겨가지고 그 두 개로 직선식 만들어도 좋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특강. 자, 에프엑스, 와이는 영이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 자, 보세요. 자, 요런 얘기야. 자, 에프엑스, 와이는 영. 요게 요런 도형이 있다고 해볼게. 자, 요 표현은 뭐냐면 x와 y에 대한 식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쓰면은 얘는 y는 뭐 x 더하기 삼 이렇게 x에 대한 식으로 정리되어 있는 거잖아. 에프엑스, 와이라고 하면은 이런 거야.
이렇게 식 한쪽에 엑스, 와이 문자가 같이 있는 상황을 말하는 건데, 그냥 여기 y 이렇게 넘겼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근데 얘를 어떻게 어떻게 조작해서 이 파란색 식으로 됐을 때 어떤 모양이 되겠니? 라고 물어보는 거고요. 지금 빨간색이 기본 형태인데, 자, 파란색으로 됐대. 그러면 눈에 띄는 형태가 뭐야? x가 x 대신에 마이너스 x로 된 거지. 어? 이거 무슨 대칭 이동이야? y축 대칭 이동이죠. y축 대칭 이동이 되는 거지. X 대신에 마이너스 x 부호 반대로 한 거지. X 부호 반대로 하는 거면 y축 대칭 이동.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간단한 거는 무슨 이동을 했는지 확인하기가 편한데, 자, 요런 것들. 어? 일단 기본 형태가 에프엑스, 와이. 얘를 y축 대칭 시키면 이렇게 되는 거고, 근데 이렇게 대칭 이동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 요렇게 변형됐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대칭 이동을 시킨 다음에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까지 들어간 거죠. X 대신 엑스 마이너스 일, y 대신 y 플러스 일. 자, 요렇게 된 거니까 뭐야? 평행이동까지 같이 들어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요걸 일반적으로 이렇게 알아보기가 너무 힘들어. 알아보기가 너무 힘들어서 쌤이 요런 문제 푸는 방식 알려줄게. 이렇게 어 여기 위에 보시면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바로 파악을 하는 건데 이거 너무 힘들어. 그래서 쌤은 어떻게 할 거냐면 보세요. 자, 지금 에프엑스, 와이는 영. 이 도형이 자, 우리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지. F, x, y는 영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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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영 지난다. 이렇게 대표적인 꼭지점들 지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어? 도형이 점 지난다. 어떻게? 대입할 거란 말이야. 대입을 할 거야. 그럼 F에 영, 영 들어가면 영이고 F에 영, 이가 들어가도 영이고 F에 일, 영이 들어가도 영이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거예요. 이해되겠지? 자, 그러면 우리 문제에서 원하는 거 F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y 더하기 일은 영. 자, 내가 이 빨강색 식을 찾고 싶어. 근데 보시면 파랑색도 여기 밖에가 F고 빨강색도 여기가 F야. 이해됐어? 그래서 이걸 해석을 어떻게 할 거냐? F 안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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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영이 있으면, 있으면 그 값은 영 된다. 그 값은 영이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거야. F 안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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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영이 있으면 그 값은 영 된다. 빨간색도 어떻게 보면은 F가 는 영, F는 영 만들어 달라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뭘 알고 있어? F 안에가 어떻게 될 때? 영, 영이랑 영, 이랑 일, 영이 될 때 영이 되는 걸 아니까 그거 맞춰 생각하는 거야. 자, 안에를 영, 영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안에서 x에 일 넣고 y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되는 거 보이지? 그리고 두 번째 상황은 x는 일, y는 일 돼야지 영, 이가 되는 거 보이죠? 세 번째 상황은 x는 영, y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요 점 세 개를 좌표 평면에 찍어 보시면, 이 점 세 개를 좌표 평면에 찍어 보시면 일, 마이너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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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이어주시면, 아, 요렇게 대칭이동하고 평행이동 시키면 요 그림으로 된다라는 겁니다.
Y축 대칭 이동을 시키고, 아까 했던 거 Y축 대칭 이동을 시키고 X방향으로 일, Y방향으로 마이너스 일 요렇게 내렸단 표현이죠. X방향으로 일, Y방향으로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렇게 그냥 식 보고 바로 이동을 파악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애들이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이렇게 대입하는 방식으로 방정식 풀듯이 하면은 훨씬 쉽다라는 거, 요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어요.